안녕하세요, 남초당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벌통 보러 왔습니다. 아휴, 올해 세 번째 오는 것 같은데 벌통 청소해놓고 한번 오고, 한두 달 전인가 벌 들었는지 한번 보러 오고, 오늘 또 올라왔습니다. 한 두 달 만에 온 것 같은데 두 통 벌은 들어온 거 보고 갔습니다. 오랜만에 왔더니 벌통 위에 말벌집을 커다랗게 한 축구, 축구공만하게 지어놨네요. 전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이렇게 지어놨습니다. 지금 앞에 지금 말벌들 막 보글보글합니다. 저도 그렇고. 그리고 요통하고 요통은 지금 말벌도 식량 창고가 돼버렸네. 저놈들이 심심한 데라서 벌 잡아가면 되니까 그냥 식량 창고입니다. 저걸 없애면 좋겠는데 지금 어떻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와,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는데, 아, 이게 이 두 통이 가을에 채밀할 때까지 잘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잘 버텨주면 좋은데 뭐 해야 되겠죠? 아휴, 일단 여기 올라오면 풍광이 좋아 좋습니다. 여기로. 아이고야, 이거 저거 어떻게 하지? 지금 가지고 있는 건 토치밖에 없는데 토치 갖고 찢을 수가 없잖아요. 무서워서 지금 저기 가보도 못하고 있습니다.
아휴, 뭐 해야 되겠죠 뭐. 해야 되겠고, 여기가 장생도라지가 한, 한 뿌리 있는데 저번 와서 밟아버렸어요. 밟아갖고 줄기가 부러졌는데, 어, 어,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다시 이파리가 안 나고 있습니다. 어, 장생도라지. 이 절벽입니다. 절벽 위에 이렇게 있고. 아, 저 말벌 저거, 씨, 어떻게 하지? 어, 아이고야, 이거, 씨. 지금 무서워서 지금 벌 보호복 입고 고무장갑 찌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일단 안에 한번 내가 한번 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안은 깨끗하고, 일단 안은 깨끗하고.
저기는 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만 보고. 가지가 안 보이네요. 자, 쉬었으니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.